참석해주신 네 외빈 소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의회 농수축경제위원회 고용호 위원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일자리과 양재윤 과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일자리과 조선희 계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제주청년 창업사관학교 박철수 팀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제주시험연구센터 양형일 주무관님 참석해주셨습니다. 주식회사 DK서비스 대표이사 역임하신 김영채 대표님 참석해주셨습니다. 제주 스타트업협회 남성준 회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네, 제주혁신성장센터 자율주행 전기차 산업 분야 엑셀러레이터인 한국과학기술원 카이스트 윤달수 본부장님은 참석 예정이신데 조금 후에 도착이시라 양해 말씀 전달드립니다. 다음 제주혁신성장센터 문화예술 ICT 분야 엑셀러레이터인 한국예술종합학교 설종수 부센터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J-CUBE 창업 연계 지원 프로그램으로 현재 제주도에서 한 달 살기를 체험하고 계시는 DGMIT 권혁태 대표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J-CUBE 위탁운영기관 재단법인 홍합밸리의 고경환 이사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JDC 내빈 소개 올리겠습니다. JDC 문대림 이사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JDC 송기정 상임 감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JDC 경영기획본부 임춘봉 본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JDC 운영사업본부 최영락 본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JDC 기획조정실 손봉수 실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JDC 가치경영실 박영하 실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JDC 첨단사업처 김경훈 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이외에도 제주혁신성장센터 입주기업분들과 시민참여혁신단 위원님 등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는데 한 분 한 분 소개 올리지 못한 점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 행사를 위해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제주특별자치도의회 농수축경제위원회 고용호 위원장님의 축사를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말씀 부탁드립니다.
축사를 먼저 하는 겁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우리 JDC에서 개소를 하는 공간들이 상당히 여러 개 있어서 한 네 번째 오늘 온 것 같습니다. 우선 먼저 우리 제주 젊은이들의 창업 공간을 마련해 주신 우리 문혜린 이사장님과 우리 JDC 관계자분들께 우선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주도의 미래의 꿈을 심고 꾸고 있는 여러분들께 더 많은 이런 공간이 필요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 제주도와 우리 JDC가 우리 젊은이들을 위해서 많은 공간을 지금도 계속 앞으로 만들고 있으니까 더 많은 꿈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노력이 적극적으로 제주도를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노력해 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미래에는 지금에 있는 산업 구조가 상당히 많은 일자리들을 사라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앞으로 1차 산업이라든지 이런 산업 구조가 일자리들이 상당히 많이 없어지지만은 새로운 일자리들이 우리가 체험하지 못하고 생각 못했던 일자리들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나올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거에 맞춰가지고 우리 젊은이들이 그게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JQ 같은 이런 공간에서 여러분들이 코업을 하고 많은 노력을 해야만이 새로운 우리 미래에 대비해서 우리 청년들이 새로운 일자리에 대해 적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여기에 참가해 주신 모든 분들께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 제주의 미래가 더 큰 꿈을 꾸기 위해서 여러분들 같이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위원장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J-CUBE가 말씀대로 제주도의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는 구심점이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JDC와 인연이 아주 깊으신 분입니다. 다음 카카오 서비스 대표이사를 역임하신 김영채 대표님 축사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DK 서비스 김영태입니다. 일단 J-CUBE의 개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여곡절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훌륭하게 준비해 주셔서 다시 한번 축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제주 출신이 아닙니다. 제주도에 입도한 지 만 15년이 이제 지났거든요. 제주도에 입도했을 때 제가 들었던 충격적인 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척박한 땅에 왜 오느냐. 가장 얘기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리고 본사를 제주도로 옮기고 나서 이후에 청년들 보고 또 한번 그런 얘기를 했던 경우가 있습니다. 기승전 공무원. 전공을 공부하신 학생들을 찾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그때는 제가 서울로 자주 출장을 다녔던 시기라 제주도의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해도가 떨어진 상황에서 왜 그럴까라는 의구심을 좀 가졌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느꼈던 게 일단은 취업할 회사가 별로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안정적으로 원하는 공무원이라는 직업을 선택했었고 또 이렇게 효자 효녀가 많은 제주도 특성상 부모님 마을의 말씀에 순종하는 학생들이 대부분이었던 거죠. 그런 후에 제가 이제 DK 서비스라는 회사를 맡으면서 제주 청년들과 본격적으로 일해본 경우가 있었습니다. 제가 일해보는 경험상 아주 훌륭합니다. 제주 청년들이 모를 정도로 아주 똑똑하고요. 인사이트 너무 좋습니다. 근데 거의 원석에 가깝습니다. 제가 서울에서도 육지에서도 많은 젊은이들하고 일을 해봤지만 경쟁력이나 기타 등등 떨어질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왜 그럴까? 다양한 교육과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장소와 교육 프로그램이 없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만약 제주도 청년들에게 이런 경험과 경력을 줄 수 있는, 경험을 줄 수 있는 곳이 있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 바로 이 J-CUBE가 제주도를 척박한 땅이 아닌 풍요로운 땅으로 바꿔줄 수 있는 아주 훌륭한 장소로 거듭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J-CUBE를 만들어주시고 준비해 주신 분 JDC 임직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제주도민으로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대표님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은 JDC 문대림 이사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이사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너무 기쁩니다. 일자리 지원 공간 J-CUBE 개소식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됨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특히 오늘 이 자리에 존경하는 우리 고영우 위원장님, TK서비스의 김영채 대표님 와주셨습니다. 그리고 JDC 행사의 중요성을 판단하는 기준은 이분이 참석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 가지고 달라집니다. 오늘 손기정 상임감사님이 참석했다는 것은 그만큼 오늘의 행사의 비중이 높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비로소 저는 오늘 그 J-CUBE 개소식을 기점으로 해서, 오늘 기점으로 해서 이 세미앙 빌딩이 네 축이 완전히 갖춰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카이스트, 한예종, 랑끈을 그리고 J-CUBE에서 앞으로 우리 김영채 대표님이 얘기했듯이 이 공간을 통해서 제주 지역 젊은이들이 마음껏 상상하고 마음껏 도전할 수 있는 그러한 장을 이제 우리가 만들어야 되겠다. 저희 JDC는 전사적으로 그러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의 청년들이 어쩌면은 4차 산업혁명을 우리가 누차 강조하지만 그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나가야 될 청년들에게 그 기회를 제대로 제공하지 못해왔던 게 제주도의 현실이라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그야말로 창의융합형 인재를 양성하는 공간을 저희들이 더 만들어 나갈 계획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재도 양성하고 창업과 그리고 성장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도록 전사적으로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과정에 오늘 우리 양재윤 과장님 그리고 조선희 이제 계장님 함께 와주셨는데 우리 제주도하고 같이 협의하면서 공동 노력해서 좋은 작품들 만들어내서 청년들이 어깨를 펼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여러 전문가들이 도움들이 필요한데요. 저희들이 먼저 찾아 나서기도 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 고영우 의원님, 저희가 이제 의회의 도움도 좀 필요합니다. 이제 적극적으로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도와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럼 오늘 개소식 행사 식순을 간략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7월 J-CUBE 위탁운영기관으로 선정된 재단법인 고경환 이사장님께서 J-CUBE 사업 소개 및 향후 계획 등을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JDC 문대림 이사장님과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분들과의 간단한 Q&A 간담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Q&A는 J-CUBE를 포함한 제주혁신성장센터 전체를 활용하여 미래 일자리 창출 방안 및 그리고 창업 환경 조성을 위한 JDC 제주도의 노력 등에 대하여 자유롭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사전에 오늘 참석해주신 분들께 궁금하신 사항 및 JDC와 공유하고 싶은 내용을 요청드렸습니다. 하지만 혹시 이외에도 Q&A 진행 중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이 생기시면 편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담회가 끝나면 테이프 커팅식과 기념 촬영을 하고 J-CUBE 공간 시찰 후 오찬을 가질 예정입니다. 지금도 간단한 다과는 리셉션 바에 오픈되어 있으니 편하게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홍합밸리 고경환 이사장님, J-CUBE 사업에 대해서 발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재단법인 홍합밸리의 고경환입니다. 역대급 태풍을 뚫 끝에 여러분께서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태풍보다 큰 바람 한번 일으켜보겠습니다. 그러면 J-CUBE의 현재와 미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공간 소개가 지금 여기 계신 곳 현재를 말씀드리고요. 앞으로 운영 방안, 앞으로 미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홍합밸리입니다. 홍대와 합정에 있어서 저희가 홍합밸리인데요. 간단한 저희 재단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 도면을 보시면 여기 지금 저희가 이쪽에 바가 있고 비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저희가 지금 현재 가운데 중정을 통한 이런 회의실이 있고 coworking space가 있고 또 전망 좋은 전망을 바라보면서 일할 수 있는 1인 책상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저희가 이제 coworking 그리고 co-kitchen 할 수 있는 부분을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더군다나 여기 휴게실에는 안마의자까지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실 때 오셔서 릴렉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co-education과 멘토링 지원은 저희가 이런 저희 부스에 있는 멘토링 그리고 교육 활동을 통해서 저희가 그 프로그램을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려고 합니다. 더군다나 그리고 1대1 멘토링이나 전문 코칭이 오후에 상주함으로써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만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미지는 이따가 공간 투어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제 공유 공간, 그리고 일할 수 있는 공간, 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키친, 그리고 교육 공간 이렇게 이미지 사진 좀 찍어봤고요. 저희가 이 공간에서 어떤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뭐가 일어나냐라고 하는 부분은 이렇게 팀 미팅, 그리고 네트워킹 파티, 그리고 외국인과 함께 할 수 있는 다양한 기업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네트워킹 행사, 그리고 취업교육 멘토링, 그리고 교육 있습니다. 저희는 네트워킹은 서울시 창업공간 라운지를 같이 5년째 계속 운영한 경험이 있고요. 그리고 취업과 멘토링 부분은 교보생명 창업진흥원 그리고 SBA와 함께 지금 벌써 3년째 같이 취업 교육 경험이 있어서 이 공간을 활용해서 좀 더 다양한 프로그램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운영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영 방안은 저희가 스마트화 제주라고 하는 컨셉을 잡아봤고요. 스마트 모빌리티, 스마트 드론, 그리고 스마트팜 이 세 가지 컨셉을 일단 중점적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JDC와 그리고 저희가 창업과 취업 관련해서 이쪽 특화 부분을 좀 활성화시키고 도내외 지역과 기업들과 예비 창업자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비전을 갖고 J큐브를 운영하겠습니다. 앞서 가지고 계신 handout가 저희 브로셔 리플릿인데요. 거기 안쪽에 있는 내지가 저희가 J-CUBE 주요 프로그램입니다. 공간 이용은 예약제로 해서 대관을 할 수도 있고 저희가 이 코워킹 공간은 누구나 쉽게 멤버십 회원을 가입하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취업 프로그램, 창업 프로그램이 있고요. 좀 독특한 부분이 저희가 하우징과 차량 지원인데 도외 지역에 있는 분들이 저희 공간을 이용하실 때 그리고 좀 더 네트워킹 하실 때 불편함이 있을까 봐 저희가 하우징과 차량을 지원합니다. 이용 방법은 저희가 2주 전에 온라인 접수를 받아서 접수한 기업들 중에서 저희 앞서 말씀드렸던 세 가지 스마트화에 맞는 기업들 위주로 저희가 신청을 받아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벌써 한 개 기업이 벌써 와서 이번 주 살고 계십니다. 저희는 취업 연계는 저희 도민행복 일자리 박람회나 HR 컨퍼런스 같은 거를 연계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아침 밥상, 점심 밥상, 그리고 저녁 밥상까지 저희 키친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네트워킹 할 수 있습니다. 제주도도 마찬가지로 밥 한번 먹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네트워킹은 굳이 목적 있이 만나는 게 아니라 밥을 같이 먹으면서 오손도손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기업 연계를 할 예정입니다. 교육 연계는 한국 드론협회, 스마트팜 코리아, 카이스트, 제주 친환경 연구센터와 함께 3대 스마트화되는 부분을 같이 교육 연계할 예정입니다. 저희 안쪽이 70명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여기도 꽤 많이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데 이 공간을 활용해서 저희가 교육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시도하겠습니다. 또 기타 연계는 저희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한 달 살기나 아니면 차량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특히 방학 때는 저희가 학생들 캠프를 좀 유치해서 다양한 사람들 그리고 여기 도외 지역과 도내 지역에 있는 학생들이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의 그 키포인트는 제주 스타트업 워크샵을 한번 개최해보고, 더군다나 해외 VC나 그 서울에 있는 accelerator들을 제주에서 한번 행사를 한번 개최해보는 것도 저희가 위탁 운영하는 기관의 미션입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그 타 기관의 연계 VC 연수라든지 벤처 투자사 워크샵을 지원해서 사실은 돈이 있는 곳에 기업이 모이고 돈이 있는 곳에 사람이 모이는 것처럼 VC들이 제주에서 워크샵을 하면서 저희 J-CUBE 공간 그리고 저희 JDC가 하고 있는 이런 네트워킹 공간들을 좀 더 다른 지역에도 홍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제주 지역에는 페스티벌이나 박람회, 유관기관 등 연계를 해서 좀 더 재미있게 알차게 한번 연계 프로그램을 운영하겠습니다. 저희 온라인 홍보는 저희 서포터즈라든지 아니면 그 페이스북 페이지를 통해서 다양하게 홍보할 예정이고요. 오프라인은 저희가 포스터라든지 아니면 저희 유관기관에게 포스터를 보내서 그 홍보를 할 예정입니다. 저희 재단은 2012년에 그 스타트업 커뮤니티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홍대랑 합정 사이에 있는 젊은 에너지 넘치는 기업들이 만들었다 그래서 홍합밸리라고 하고요. 저희 현재 뭐 구글 코리아나 아니면 서울시, 교보생명 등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같이 운영하고 지금도 계속 프로그램 운영하고 임팩트 투자까지 하고 있습니다. 즉 기업 그다음에 사람들을 발굴하고 육성시키고 투자해서 ecosystem 시장에 나갈 수 있도록 하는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그런 재단입니다. 좀 짧게 저희 재단 소개 30초 영상인데요. 이거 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수 있는 젊음과 열정, 청년 창업을 응원합니다. 우리는 홍합밸리입니다. 재단법인 홍합밸리는 2011년 실리콘밸리의 문화를 경험한 이사장이 한국 창업문화 활성화를 위해 커뮤니티의 형태로 시작했고 2015년 1월 재단법인으로 정식 출범했습니다. 2016년부터는 서울시와 함께 라운지 공간을 운영하며 더욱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홍합밸리에서 창업을 준비하는 사람들, 이미 창업을 시작한 사람들, 다양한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일하고 협업할 수 있습니다.
편안하게 일할 수 있는 공간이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가 달랑 2인 체제다 보니까 따로 사무실을 구하기가 조금 다녔는데 덕분에 정말 신명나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인테리어도 카페 같고 딱 조용하게 음악도 나오고 무엇보다 편안한 분위기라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coworking space는 많은 사람들도 오가고 자유로운 분위기가 조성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만큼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coworking space가 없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저희 JDC 가서 굉장히 많은 성과를 낼 것 같습니다.
창업가들을 위해 demo day, 창업 특강, 글로벌 네트워킹 이벤트, 멘토링, music day 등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할 공간이 없어서 홍합밸리 coworking space에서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고요. 10월 demo day를 통해서 여러 스타트업들과 사업가 그리고 비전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이 많은 지역적 특성을 살려 글로벌과 로컬을 이어주는 글로컬랜드 컨셉으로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Honghap Valley is perfect for me. I really love the staff here. Everyone's kind, and it's fun to just chat with people who can get along with my vibe.
Honghap Valley has been really great for my startup because it's fit our budget, which is free. So to have a space like Honghap Valley has been really great for my startup. The staff has been awesome. They've been very helpful, and you cannot beat free coffee. So we're very, very thankful for Honghap Valley.
What I really love about Honghap Valley is that it's conveniently located near Hongdae, and so I can come here every day to work on my personal projects or meet like-minded people. But the best thing about Honghap Valley is actually their staff. They're really nice, and their coffee is the best. 커피 한 잔 드세요. It's really good coffee.
청년들이 모여 자유롭게 협업할 수 있는 곳. 예비 창업가들도 자유롭게 방문해 꿈을 키워가는 공간. 모두가 함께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창업 공간. 재단법인 홍합밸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J-CUBE 공간을 만들어주신 JDC 관계자분들하고 앞으로 저희가 바람보다 더 큰 바람 일으킬 그런 에너지를 주실 도움 주실 분이 많이 오셨는데요. 여기 한번 잘 만들어서 홍합밸리 이렇게 활성화된 것처럼 한번 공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경환 이사장님 발표 감사합니다. 지금 들으신 대로 J큐브는 JDC가 취업과 창업을 희망하는 분들을 위해 커뮤니티를 지원하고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공간입니다. 일자리 창출이 최대 화두로 떠오른 작년부터 내부적으로 준비를 하였습니다만 오늘 드디어 개소를 하게 되어 개인적으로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J큐브가 도내 청년, 기업, 그리고 특히 창업을 희망하는 많은 분들에게 필요한 공간으로 각인되어 많이 활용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 지금 들으신 내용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 분들은 향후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개별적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간단한 Q&A 간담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자리를 좀 정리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문대림 이사장님을 포함하여 첫 번째 줄에 앉아 계신 분들은 좀 방향을 뒤로 돌아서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JDC 문대림 이사장님께서 기관을 대표하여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에 대하여 답변을 드리고 혹시 추가로 부가 설명이 필요할 경우는 실무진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사장님께서도 말씀하시고 싶은 내용이나 궁금하신 사항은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질문하실 분들은 손을 들어서 소속과 이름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사장님 우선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뭐 전혀 준비가 안 됐지만 우선 우리 전체가 공감하고 있는 내용들이 제주도가 한 단계 도약하기 위해서는 많은 스타트업들이 이제 나와야 된다라는 생각을, 인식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제주도의 산업 구조가 1차 그리고 3차 산업에 이제 편중이 되어 있습니다. 산업 구조의 다변화가 필요한데 그러한 노력들을 이제 도에서도 하고 있고 저희들도 하고 있는데 그런 과정 중에 하나라고 저는 가지고요. 이 자리에서 형성된 그 창업, 취업 그런 생태계의 조성을 통해서 제주사회 산업구조의 변화도 건강한 쪽으로 좀 더 탄탄한 쪽으로 좀 이동을 좀 했으면 하고요. 저희 JDC가 사실 상당한 비용이 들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중물 역할을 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메디치 가문의 역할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창업을 위해서 좋은 생태계 조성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laughs> 고영호 위원장님께서 질문이 없으셔서 제주의 미래에 대한 관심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JDC 신창호 신한창 기자입니다. 최근에 세계자연기금 WWF 보고서에 따르면은 한 사람당 일주일에 섭취하는 미세 플라스틱 양이 약 5g으로 신용카드 한 장 분량이라고 합니다. 미세먼지처럼 머지않아 미세 플라스틱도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안타깝게도 세계 자연유산인 제주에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인재나 스타트업을 전문적으로 양성하는 프로그램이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 JDC에서는 이런 프로그램을 향후 운영할 계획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가 사실 지금까지 단지 개발 중심의 사업들을 해왔습니다. 해왔는데 그것도 필요한 사업들이었고요. 그런 과정에 최근 들어서는 제주의 가치가 전제된 사업들을 우선적으로 추진하자. 제주의 가치라고 하면 우선 떠오르는 게 생태와 환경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지키기 위한 사업들을 하기 위해서 인력과 예산을 편성을 했습니다. 환경사업처를 뒀고요. 환경사업처에서 각종 지금 사업 아이템들을 발굴하고 있고 5월, 9월 이제 조금 있으면 예산 작업이 진행되는데 관련해서 그러한 지원 예산들도 마련해 나가고 실질적으로 이제 플라스틱 저감을 위한 이러한 사업들 저희가 얼마 전에 WWF하고 업무 협약도 맺었거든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만들어내기로 했고 아직 구체화된 건 없지만 저희들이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 환경사업처라는 조직을 만들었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내용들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징 서비스병 이재환 개발자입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하우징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었는데 저희는 서울과